영화 속 주인공 같은 외모인데 사실은 사냥개라고? 이름부터 남다른 아프간 하운드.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견종 중 하나로 약 사천 년의 역사를 자랑합니다. 이 개는 원래 아프가니스탄의 험준한 산악 지형에서 빠른 사냥개로 활약했어요. 최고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다고요? 게다가 탁월한 시각과 본능적인 사냥 능력까지 유목민들과 함께하며 가젤, 토끼, 심지어 늑대까지 사냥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독립적인 성격 때문에 훈련이 쉽지는 않아요. 고양이처럼 자존심이 강한 개라고요. 오늘날엔 그 귀족 같은 자태 덕분에 세계적인 쇼독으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이 우아한 개는 헐리우드 스타들에게도 인기 만점, 엘비스 프레슬리, 파블로 피카소도 키웠다고요? 하지만 긴 털 관리가 필수. 정기적으로 손질하지 않으면 엉키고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알고 보면 애교도 많고 가족과의 유대감도 깊은 개랍니다. 우아함과 스피드를 겸비한 아프간 하운드, 이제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? 더 많은 견종 이야기, 구독과 좋아요.